물이 흐르기 시작해서 멈출 때까지가 힌트 같아요. 이게 속도니까 멈춘다는 거는 속도가 0이 되는 걸 말하는 것 같고 4t t의 제곱이 0이 된다고 하면 t가 0이거나 4인데 0인 것은 이제 물이 나오기 시작할 때를 말하고요. 4인 것은 물이 끝나는 때가 아닐까? 라고 추정을 한번 해봅니다. 멈출 때라는 건 4초가 될 때까지 정도로.
음.
그래서 적분을 할 때 4t t의 제곱을 0, 4 이렇게 해주면 뭔가 거리는 거리인데 이 거리가 도대체 뭐지? 이 고민이 좀 필요하거든요. 속도를 적분하면 거리가 나온다고 하긴 했는데 이게 무슨 거리일까? 물이 흘러나온 거리를 말해요. 물이 콸콸콸콸 흘러나온 거리. 물의 속도를 적분했기 때문에 물이 흘러나온 거리, 즉 물이 기둥이 돼서 나왔을 거라마. 그래서 그 기둥의 높이가 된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물 기둥의 높이가 아닐까? 너는 어떻게 생각해? 괜찮아 보여? 이게 물 기둥의 높이 역할을 하겠구나. 이거 적분한 결과가. 2t제곱, 3분의 1 t의 세제곱, 0, 4 이렇게 해서 26, 3분의 1, 64. 아무튼 물기둥의 높이에요, 이게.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어, 수도꼭지가 있는데, 이게 어디? 우리 집 수도꼭지인가? 동그란 것 같진 않아. 조금 이제 은색으로 되게 세련되게 이렇게 생겼던데. 아, 되게 막 고급 화장실 가면은 이제 이렇게 네모나게 된 느낌의 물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긴 해. 모르겠다. 근데 물이 나오긴 나오는데요. 물이 쫙 해가지고 여기로 쫙 나오는데, 여기 모양이 사각형의 기둥이면 물의 모양도 사각형의 기둥으로, 만약에 바닥이 없다면 물은 끝까지 떨어지면서 이렇게 얼음, 모르겠다. 물이 떨어지는 그대로 얼음을 얼려버린다고 치면 물이 이렇게 고드름처럼 기둥이 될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물 기둥의 부피를 구하면 얼마나 물이 나왔는지를 이제 조사를 하는 건데, 이거 어떻게 다 더해, 그지? 물을 이렇게 높은 데서 떨겨가지고 이렇게 재볼 수는 없는 거고. 다만 우리가 속도는 잴 수는 있어요. 금방 바닥에 다 흩어지니까 기둥을 잴 수는 없지만 속도는 잴 수 있고요. 그 속도가 4t 빼기 t의 제곱이라 하였습니다. 그럼 그 속도를 가지고 물기둥에 멈출 때까지 그 속도가 만들어낸 거리. 속도를 가지고 물 기둥이 움직인 거리를 구할 수 있어요. 근데 그 거리는 물 기둥의 뭐와 같다? 높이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물 기둥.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계산을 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면 됩니다. 어려운 점 괜찮나요? 한 두어 번 똑같은 얘기를 좀 다른 버전으로 하다 보면 느낌이 올 때가 있어. 이것도 아니면 다른 얘기를 좀 해달라고 알려줘. 그러면 여러 번 들려줄 거야. 쌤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딱 하나니까. 그걸 다양한 방식으로 얘기하다 보면 의사가 통할 때가 올 거야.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걸 계산한 게 바로 흘러나온 물의 양이 됩니다. 이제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니까 그 밑 넓이는 1이잖아. 그러니까 높이만 곱하면 그게 곧 부피와 같은 거죠. 이게 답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에요. 1이랑 곱할 거니까. 밑넓이 뭐 1이니까 별 효과 없어서 그대로 들어가도 되겠어요. 여기까지. 아, 속도를 적분하면 그 녀석이 만들어낸 도형의 높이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겠구나. 거리구나. 이렇게. 그게 무슨 얘기지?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만 더 하고 나머지는 또 한번 조용히 이제 생각 한번 해보세요. 자, 원형의 파이프가 있는데 쌤이 이렇게 수도꼭지 같은 게 이렇게 있어서 이쪽에서 물을 막 보내고 있어, 물이. 그래서 물이 이제 이 수도꼭지를 통해서 나가면 원형의 모양으로 쫙 하고 물이 나가게 돼요. 물이 이렇게 나간답니다. 만약에 이 물이 바닥 없이 끝도 없이 떨어지잖아요. 바람도 안 불고, 응? 그러면 이렇게 원 기둥으로 내려가, 물이 이렇게. 그래서 쏟아져 내린 물의 부피가 얼마냐? 그럼 원 기둥의 부피를 구하면 물의 부피가 돼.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건 물의 속도밖에 없다. 속도를 재는 게 훨씬 쉽거든. 1초에 몇 미터나 가는지 재는 게 훨씬 쉽다고요. 속도가 t-t의 제곱이라 치자. 물의 속도가. 그럼 내가 이걸 적분하면,
왜 적분하는 거예요?
자, 속도를 적분하면 거리가 나온다라고 배우지 않았나요?
아,
자, 물 기둥의 부피를 구하고 싶은데 여기 반지름은 4라고 알려줄게. 부피를 구하고 싶은데 그럼 마지막으로 알아야 될 게 뭐야? 높이죠. 높이. 이쪽으로 떨어지는 물이 만들어내는 거리라는 게 뭐겠습니까?
그 물의 높이가 돼요. 속도를 적분하면 거리인데 지금 물의 속도잖아, 이게. 그럼 물의 속도를 적분했어. 물의 속도를 적분했어요. 그럼 이게 의미가 물이 지나온 거리죠. 물이 움직여온 거리가 돼. 이런 속도를 가진 물체가 지나온 거리가 돼요. 음. 그럼 그걸 누구라고 믿을 수 있다? 높이라고 믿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여기 높이 이렇게. 이 속도를 가진 물체가 지나간 거리가 바로 물의 높이가 돼요. 음. 근데 이러한 속도로 몇 초 동안이나 움직였는지가 궁금한 거지. 그래서 이제 한 5초 동안 움직인 후에 물의 부피 그럼 5라고 쓰면 되고, 6초 동안 움직인 후에 물의 부피 그럼 6이라고 쓰면 되고요. 7초 동안 움직인 그럼 7이라고 쓰면 된답니다. 좀 어려운 점 괜찮은가요? 음.